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상쾌할 캐자입니다. 우측 해석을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는 맘심자죠. 천막이 한쪽에 터졌습니다. 터진 모양이죠. 천막 안은 좁아서 마음이 답답했는데 천막 한쪽이 터져서 상쾌하니 상쾌할 캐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쾌락 그리고 유쾌가 있습니다. 다음은 결정할 결자입니다. 물수변이죠. 물로 인해 천막이 터지면 천막 회사는 리콜을 결정하니 결정할 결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결정, 판결, 그리고 결산이 있습니다. 다음은 꽃뿌리 영자입니다. 꽃하다의 약자입니다. 꽃의 중앙에 있는 것이 꽃뿌리 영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영국, 그리고 영웅, 또 영재가 있습니다. 다음은 부를 소자입니다. 칼도자죠. 입구자입니다. 무당이 칼을 입에 물고 죽은 소수림왕을 이성으로 부르니 부를 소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소환, 그리고 소집이 있습니다. 다음은 부를 초자입니다. 이 글자는 손을 뜻하죠. 손오공이 손짓으로 속초 사람을 부르니 부를 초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초대 그리고 초청이 있습니다. 다음은 뛰어넘을 초, 빠를 초자입니다. 앞에는 달릴 주자죠. 죽은 소수림왕이 부르자 초패왕은 무서워 자기 실력을 뛰어넘어 달리니 뛰어넘을 초고 또 빠르게 달리니 빠를 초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초능력 그리고 초과 달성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